자, 이제 첫 번째로 그림과 메타데이터 생성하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번 강의는 저희가 지난번 강의 시간대 초반부와 비슷하니까 만약에 지난번 강의를 보신 분은 그냥 바로 넘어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저희가 그림과 메타데이터 이 생성 부분을 봐야 되는데 이 메타데이터가 도대체 무슨 뜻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려면 여기 보시면 현재 여기 그림이 하나 있죠. 그래서 구름 모양의 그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것이 메타데이터라는 것인데 이 메타데이터는 이 해당 구름 그림의 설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메타데이터 안에 이 구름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죠. 그래서 이름은 구름이고, 그리고 이 이미지는 이 해당 그림이 업로드된 URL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해당 그림은 IPFS에 업로드가 되겠죠. 그래서 IPFS 업로드가 되게 되면은 이 특정한 이 URL이 생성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URI가 이렇게 생성이 된 것을 알 수가 있고, 이 해당 URI를 통해서 들어가면은 이 구름 모양의 그림이 보여지겠죠. 자, 그래서 메타데이터는 이 해당 그림의 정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그림의 이름 구름, 그리고 이 그림의 URI가 어떤 것인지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 메타데이터도 이렇게 IPFS에 업로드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이제 하면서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에 앞서서 이 IPFS가 무슨 뜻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구글창에 IPFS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설명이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 분산형 파일 시스템에 데이터를 저장하고 인터넷에 공유하기 위한 프로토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냥 말 그대로 저희가 이 저희 그림과 저희 메타데이터 업로드하고 이제 그것이 다 공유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여러 노드들이 저희 메타데이터와 그림에 대한 정보를 들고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저희가 이 IPFS를 업로드할 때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렇게 저희가 그림과 메타데이터를 IPFS에 올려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고, 이 메타데이터는 이 해당 그림에 대한 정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